나가 있거라.
경남 거제에서 20대 남성이 길에서 폐지를 줍던 50대 여성을 무차별적으로 폭행해 숨지게 한 사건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이 남성은 전혀 모르는 사이인 피해자를 무자비하게 폭행했는데 살인을 미리 계획한 것으로 보이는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차주하 기자입니다.
어두운 밤 한 도로변, 남성이 무릎을 꿇은 여성에게 손가락질을 하더니 발길질을 합니다. 지난 4일 새벽 경남 거제의 한 선착장 주변에서 폐지를 줍던 58살 여성이 20살 남성 박모 씨에게 30여 분 동안 무차별 폭행당했습니다. 여성은 병원으로 옮긴 뒤 5시간여 만에 숨졌습니다.
바닥에 쓰러진 채로 무의식적으로 그냥 약간 움직이시기만 하고 얼굴 이제 제대로 확인 못할 정도로 피가 많이 난 상태였고.
검찰 조사 결과 입대를 앞두고 있던 박 씨는 사건 당일 술을 마시고 집으로 가던 길이었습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길에서 폐지를 줍고 있던 여성을 30여 분 동안 잔혹하게 폭행하고 상태를 관찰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주변을 지나던 사람들이 신고하면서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박 씨를 상해치사 혐의로 송치했지만 검찰은 살인 혐의로 구속 기소했습니다. 사건 전 인터넷으로 사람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를 검색한 점 등으로 미뤄 계획적 범행으로 봤습니다.
사회적 약자를 상대로 해서 아무런 어떤 원한이나 이런 거 없이 묻지마 폭행이라고 저희가 판단을 했고, 그렇게 위험한 행동으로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하는 행위가 상당히 문제가 컸다.
박 씨는 당시 술에 취해 기억나지 않는다며 범행 이유 등을 자세히 진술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박 씨에 대해 전자발찌 부착 명령도 청구할 방침입니다.
폐지 할머니를 죽인 사람도 술 먹어서 고의성이 없다고 판단하고, 어머나 세상에. 없는데.
저 얘기는 뭐냐면 거제도 살인 사건이라고 지금 되게 유명한데, 이게 아까 내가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요. 폐지를 줍던 할머니, 50대 넘은 할머니가 키가 150, 150인가 하고 몸무게가 31kg밖에 안 나간대요. 그 할머니가 폐지를 주면서 남편이 이제 일찍 돌아가시고 처자식이 없는 상태에서 폐지 주워서 이제 근근히 생활하시는 분인데, 그 거제도 옥포, 아니 고현 쪽에서 그 꼭두 새벽에 이제 폐지를 주우시다가 저녁 늦게 폐지를 주우시다가 그 21살짜리가 걔가 술을 처먹고 그 할머니를 개 패듯이 팬 거야. 근데 할머니가 그 살려달라고 빌어. 근데도 질질질 끌고 다니면서 한 30분 넘게 패.
아니, 주변에 사람이 없었나?
그래가지고 할머니가 돌아가신 거야. 그래가지고 얘가 바로 잡혔어, 그 자리에서. 사람들한테.
응.
근데 경찰, 내가 정말 여러분 경찰, 이런 거 전 방송을 하면서 그렇게 욕을 한 적이 없는데, 진짜 그 담당 경찰은 진짜 욕을 먹어야 돼, 내가 봤을 때는.
왜요?
그 사람을 제재해서 잡았을 거 아니야, 딴 사람이. 옆에 지나가는 사람이.
응, 응,
근데 오히려 이 사람을 폭력으로 이 살인자가 네가 예를 들면은 그 할머니를 죽인 거야.
응,
그럼 내가 네가 그렇게 하는 걸 보고 내가 니를 제재를 잡았어, 이렇게.
응.
그럼 경찰에 갔는데 니 보고 날 고소가 된다는 식으로 날 협박을 한 거야, 형사가.
왜?
그러니까 그것도 모자라서 이게 사건이 어떻게 되냐면 경찰에서 형사과에서 검찰로 사건을 넘겼는데 어떻게 넘긴 줄 알아?
어떻게?
고의성이 없음으로 폭력 및 상해로 넘긴 거야.
사람을 죽였는데?
죽었는데.
와, 진짜 씹새끼들이네요.
말이 안 돼요, 여러분. 이거는 진짜 정말 진짜 이거 나라에서 진짜 되게 이 나라에 높으신 분들 있잖아요. 국회의원 분들이나 뭐 아니면 뭐 정말 정말 그 정말 나라 고향에 뭐 같으신 그 분들 있었고 한데 뭐 아무튼 그 정말 높으신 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진짜 이런 거는 목을 쳐내든지 그 담당 경찰을 정말 목을 쳐내든지 아니면은 진짜 능력이 없으면은 그 다 잘라버리든지 아니면은 이게 정말 그 이런 사건 사고가 많아서 그러면은 뭐 경찰을 또 뽑든지 이게 사건 하나하나에 진짜 억울함이 없도록 정말 이런 배치를 많이 하든지 아니면 능력 있는 사람을 거기 앉히든지 해야 돼요. 이거는 말도 안 되잖아요. 말도. 사람이 죽었는데 그게 고의성이 없다고 상해치사로 이렇게 그걸 갖다가 사건을 넘기는 게 어딨어요. 안 그래요? 그럼 내가 뭐 저거 아들을 갖다가 고의성 없이 그럼 때려 죽이면은 나도 그럼 그렇게 폭력죄만 성립되나요? 말도 안 되잖아요. 내가 이거 정말 많이 검색해봤어요. 진짜 너무 분이 안 풀리고 그래갖고 정말 진짜 공개 사과하셔야 돼요. 그 경찰분들은. 아니면은 진짜 사표를 쓰시든지 아니면 정말 잘라야 돼요. 그런 거는 진짜 잘라야 돼요. 내가 그런 경찰을 믿고 내가 뭐하러 내가 비싼 세금을 내고 있겠어요. 잘라야 돼요. 진짜 그런 경찰을. 아니면 정말 공개 사과를 하든지.
맞아. 그런 경찰을 믿고 내가 뭘 하겠노. 맞잖아요. 다 똑같은 건 아니겠지만 그렇게 하신 그분 있잖아요. 신상 나와 있더만 그분 정말 사과를 하세요. 정말로. 고인의 명복을 진짜 빌어주세요. 진짜로. 말도 안 돼요. 진짜 이거는. 바지까지 다 벗겨지셨단다. 얼마나 끌려다니셨으면.
아, 근데 단순 폭행이다? 자기보다 약한 사람을 끌고 가서 두드려 패서 죽였는데 단순 폭행이에요? 어, 나라 잘 돌아간다, 꼬라지, 씨발. 잘 돌아간다.
맞아요. 이게 여러분 그런 청원을 넣을 게 아니라 여러분 진짜 그 경찰 안면 까는 그런 거를 청원을 넣어야 돼요. 내가 봤을 때 진짜 이건 정말로 여러분 심각하게 여러분들이 이거 진짜 청원을 좀 넣어주세요. 여러분들의 가족은 안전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녀는 마음 놓고 밖에 내보내실 수 있습니까? 내가 어제는 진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와, 진짜 세상이 요즘 너무 험하잖아. 정말 정말 너무 험해갖고, 저 어디서 또 여자친구랑 헤어졌다고 앙심 품어갖고 가족 다 죽인 거, 그 다음 자매 죽인 거, 그 다음에 얼마 전에 강서구 PC방 살인사건, 지금 거제도 할머니 또 죽인, 이게 세상이 너무 흉흉하다 보니까 내가 사실 트랜스젠더라는 거를 진짜 감사했어요. 내가 진짜 일반 여자였고 내가 진짜 애를 놓고 사는 사람이었으면 무서워서 내보내지도 못할 것 같아요. 참, 그 부모가 경찰서 와서 한 얘기가 뭔지 알아요? 자기 자식이 사람을 죽였는데 뭔지 알아요? 증거 있냐고. 증거 있어요. 그 엄마란 사람이 증거 있어요 이랬대요. 정말 이 방송을 진짜 보고 계신다면은 그 거제도의 그 어머니나 그 누나인가 뭐 그 가족 되시는 분 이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은 진짜 말도 안 돼요. 어머, 그 사건의 그거를 파악을 해가지고 자기 자식이 그런 걸 저질렀으면은 정말 고인의 명복을 빌어줘야지. 껐다 대놓고서 무슨 증거 있어요. 그 명백한 증거가 있는데 세상에.
아니, 근데 왜 그렇게 감형시켜주려고 하는 거야? 깜빵이 풀방이에요, 요새? 왜 그렇게 안 보내려고 난리야?
그래. 정말로. 내 진짜 그런 엄마, 그런 엄마가 이 방송 보고 있다면 씨발 진짜 내가 진짜 씨같이 욕을 쳐줄 수 있어. 씨발 진짜 자식 똑바로 키우고 네 자식이 잘못했는데 씨발 진짜 멀쩡하신 분이 진짜 정말 힘들게 사시는 분이잖아요.
그분도 누구 어머니일 텐데.
힘들게 정말 사시는 분인데
쥐불놀이 하듯이 돌리더라고요. 에?
정말
웰시코기를 쥐불놀이 하듯이 돌려요?
웰시코기?
응.
웰시코기. 헉, 어머머. 주전이 제가 동네 지나가다가 어떤 젊은 여자가 자기 키우는 웰시코기 말한다고요. 어머머.
어머, 이게 뭐 바이러스가 돌았나? 왜 이상한 사람들이 점점 많이 늘어나지? 법이 약해서 그런가?
사형을 시켜야 돼요. 저건 사형을 시켜야 돼요, 여러분. 고의성이 없는 게 아니야. 검찰이 왜 그거를 살인죄로 규정했는지 알아요. 그 새끼가 그거를 하기 전에 이 인터넷 검색창에 사람 죽은 거 확인하는 방법 뭐 이러면서 그런 걸 검색을 했던 거야.
그 죽이고? 아닌가?
아니, 죽이기 전에. 그건 계획적인 거잖아.
어, 어.
계획적 살인이래요, 저거는. 여러분.
근데 그거 알죠? 살인자를 위해서 싸우는, 살인자의 인권을 보호하는 사람도 있는 거 알죠? 이분도 인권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근데 그런 살인을 저질러서 그런 인권을 보호하시는 분들에게 내가 진짜 한마디 하고 싶은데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까지의 인권을 지켜주시려고, 지금 이런 것도 뭐 거제도에서 이렇게 일어났던 이런 것도 그러면은 그분도 인권이 있는 거네요? 그럼 강서구 PC방 그런 것도 인권이 있는 거네요? 정말 그럴 시간에 본인들 집이나 단둘이 하세요. 그냥. 그게 지금 남일 같죠? 남일 같죠? 그 본인들 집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면은 본인들 그럼 그렇게 만든 그 사람들도 인권을 지켜줄 거네요? 말이 좀 앞뒤 안 맞는 소리를 하고 있어 진짜. 내가 산파를 들었는데 어디서 씨발 장땡이 까치고 있어 진짜. <laughs>
난 만약에 길바닥에서 우리 엄마가 그런 일 당하면 나 나중에 재판장 가서 칼로 찔러 죽일 거야.
그런 마음은 다 똑같다. 왠지 알아?
내가 키우는 강아지를 네가 발로 차서 죽이면 네 대가리를 깨고 싶은데, 심지어는 같이 사는 가족이다, 가족.
음,
그러면은 가족인데 그 가족이 그렇게 됐는데 그거 얼마나 찢어지겠노. 맞아. 이 진짜 흉흉해요, 여러분. 우리 저 방송을 보는 시청자 여러분만이라도 정말 올바른 맑은 정신을 가지고 진짜 우리 이 세상 이렇게 맑게 삽시다, 건강하게. 정말 진짜 미친 것들 많아요. 아프리카 TV에서 정신 그 비비 그거 발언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금 더 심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 아프리카도 좀 빨리 풀어줘요. 진짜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불러야 돼요. 내가 봤을 때는.
맞아요.
정신 비비 그 사람들 너무 많아요, 요즘에는.
병제들.